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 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르미다 캐주얼 스트라이프 산모 수면 양말 5켤레 세트는 귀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착용해볼 만합니다. 4위입니다. 러베리 남녀공용 수면 양말 6개 세트는 부드럽고 따뜻하여 겨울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즐길 수 있어요. 3위입니다. 컴바이미 무압박 수면 양말 4P는 따뜻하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발을 감싸줍니다. 털빠짐이 없고 다양한 색상으로 겨울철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귀여운 곰돌이 디자인의 워더미 보온 큐티 동굴 귀 곰돌이 임산부 수면 양말은 따뜻하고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발목 압박이 없어 임산부에게 특히 추천해요. 1위입니다. 템클 남녀공용 기모보온 겨울 수면 양말 5켤레 세트는 부드럽고 따뜻해 겨울철 필수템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14일 체험 후 환불 가능.